이름 뭐지? 진석이.
승찬. 진석 승찬.
승찬이.
응.
진, 진석?
저거 직업이
어. 진석.
진섭.
석.
근데 요새 다 그래 나오잖아.
아니 내 내가 일로 갈 거니까.
요새 다 그래 나온다. 어, 이제 다 반대 나온다.
하늘이 너무 강이랑 붙었다.
존나 불편하다. 저건.
보통 우리는 오른쪽에 있잖아.
쉬엄쉬엄 해라.
하늘이 그 벌려, 니 숨이랑 벌려야지.
오른쪽에 있는 거 진짜
그 여자가 단추도 반대로 돼 있어, 남자는.
어, 잠깐 재미 신하니? 니가 가위바위보 안 했어?
재미 감독이다 이거 감독. 야 감독은 감독 여러다.
아, 감독이가.
안첼로티.
아, good, good, 괜찮아, 괜찮아.
아 좋다.
계속 해봐, 해봐. 하늘아, 속 쫄면 안 돼.
저 옷은 색깔이 왜 저런데? 저거
아 저 이제 잘못 와가지고 새로.
아, good.
제일 처음에 잘못 온 거야.
Talking talking talking.
아니 제일 처음에 아니고 뒤에 맞춘 건데 지그들이 이제 우리 먼저 맞춘 컬러를 이제 좀
슛해야 돼, 슛해야 돼.
아, 촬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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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좀 해.
어. 아 예.
아 그래서 그냥 받았네.
수환이 고개 들어.
그치 잘못 왔다니까 하나 새로 만들어주더라고.
강이나 말 강이.
무슨 덱을 가볼까? 왜 걸려? 왜 걸리노?
이 새끼 롤토체스 하고 있대 미친놈.
왜 걸리노?
하면 가면 같이 가.
어 썩었네.
아, 아니, 이거 안 걸린다.
아이고, 수환이 왜 이렇게 힘들어.
내 롤토 잘 못하거든. 나는 무조건 덱 정해진 걸로 존나 계속 가는데.
Good, good, good. 안 다치게. Good, good, good.
신이 바뀌었나?
아니, 아니, 아니.
소라카 나온다던데.
허락하기 체력 회복해준다던데.
들어가. 좁혀, 좁혀. 그냥, 그냥 키퍼 사이, 키퍼랑 사이. 키퍼 수비 사이. 오케이. 뛰어줘, 뛰어줘, 뛰어줘. 아, good. 괜찮아, 끝까지.
하면 좋은지 모르겠다.
오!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야 강이나 발 없다 발 없다.
팔.
발 뻗지 말고 딱 자리.
기다려, 기다려. 따라, 따라가, 따라가.
저 안에 조, 조원이 있네, 조원이. 가야 돼, 가야 돼 이러고.
따라가야 돼, 따라가야 돼.
와 잘하노.
깨알 같네. 절로 나가는 분 생겼나?
됐다.
없어요.
음, 다쳤다.
다쳤나?
어 아직 안 열렸.
절로 가라, 절로. 강인이랑 오른쪽으로.
어, 좋됐다. 존나 좋은 거야. 그거 이거 좋아.
아, 좋아, 좋아.
같이 같이 몸 돌려.
몸만, 몸만 따라가, 몸만 따라가. 몸만 따라가, 몸만. 발 안 뻗어도 돼. Good, good. 괜찮아, 괜찮아. 발 안 뻗어도 돼. 괜찮아, good.
아 저 사람 슛 좋더라. 오 번.
저 가잖아요.
헤이, 걔 referee.
아.
태훈아, 말해줘야 된다.
뭐야, 누구 준 거야?
수환이, 수환이 타겟해야지.
아 저기서부터 저까지밖에 못 차나.
아, 라도 good.
하.
좀만 더 뛰어줘, 좀만 더 뛰어줘.
아, good이요. 어, 이거, 이걸 맞다.
<laughs>
야, 태훈이 나이스.
수환이 힘들다, 도와줘. Good, 가가, 가, 가.
같이 같이 콜해 콜.
너무 한 방인데? 왔다 이거. 너무 한 방인데?
재호가 중앙에 있다.
아, 근데 졸라 덥다. 옷을 좀 못 하겠는데. 파스 뿌렸나? 찜질 들고 올걸.
야, 얼음 있다, 얼음.
어디?
저 비닐 안에. 야, 확실한데 저.
Good, 좋아, 좋아, 좋아. Good, nice.
아, 나이스 나이스.
Nice. 나가지 아직 있어, 아직 있어.
안, 안 나, 안 나간다. 같이 떠.
아, good.
나이스. 자리 잡고 자리.
올려, 올려. 진석이 올려. 진석이 올려 같이. 마무리, 마무리. Good, 괜찮아, 괜찮아, 계속해. 아이고, 갈 것 같아. 취한 어디 간?
저 오른 왼쪽 윙 가만히 놔두면 안 된다.
아이고, 이거 해야 되는데.
아, 왜 이렇게.
이걸 못 잡네.
강현이가 적극적으로 해요.
강인 적극성 한 일 아이가.
강희는 그래 없지. 김진수 후배다 이거.
맞다. 씨발, 바로 앞에 있는데 저래 세게 주네.
아이고, 찬이 맞나?
온다, 온다, 온다.
나이스.
저기 마무리.
됐다.
Good.
왔다.
올라와, 다 올라와.
러닝스로 보여주나?
진석이 올라와, 같이 올라가.
오!
야, 저, 어, 잘 짠데.
아, 이거 이거 빨리 커팅해야 돼.
뺏기면 안 돼.
커팅해야 돼. 커팅해야 돼.
뺏기면.
커팅해야 돼.
라드 뒤로, 뒤로 가.
아이고.
나도 저거 너무 느린데. 자꾸 끊긴데 저거.
뒤로 가야지, 뒤로.
까마귀 씨.
아, 진짜 존나 아프네. 아. 수환이 체력 끝났는데?
수환이 죽었나?
움직여줘, 움직여줘.
불러봐야 아, 못 나온다.
되나?
와.
나왔네.
수환이 끝났다. 수환이 시즌 아웃.
재호가 중앙에 같이 해야겠다. 훈정이 너무 떨어지지 말해. 미드 없으면은 가까이 붙어 그냥. 공 잡을 때 터치 같이 해줘. 경합 같이 해.
와!
또 니가 아.
와, 뛴다, 와!
씨발, 아!
이거 찍어라 이거. 쌍수 있다 이거.
냄새는 찍을 수가 없다.
연기 올라온다.
아우, 향기로워.
저건 장에 문제 있는 거 아이가?
근데 누님이 뭘 안 해요, 그러면?
어?
방, 방구 텄나?
빵꾸 내가 맨날 끼는데?
어.
뭘 안 해요?
냄새는?
하지. 뭐라 하지?
냄새 텄, 냄새는 텄나?
어?
맥이, 맥인 적 있나?
맨날 먹이거든?
맨날 이기는데?
이서야지 방금 안 탔잖아요.
음. 정훈이가 섹스를 존나 잘하나 보다.
<laughs> 어디로 다 들어갑니다.
콜해 콜! 말을 해 말을! 아, 라드 오늘 너무 그거 한데.
아, good. 중앙으로 가, 중앙 윙 더 중앙. 점프해, 못 잡아도 점프해줘야 돼. 아, 찬우구 괜찮아. 끝까지 끝까지 적극적으로 good. 계속해 계속해. 나이스.
흔들리는데.
흔들리지?
방금 흔들려.
<laughs>
살짝 축축하고. 좋다.
아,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아.
발은 앞에서 차고.
아, good. 저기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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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야야, 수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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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아리.
와, 오늘 쿠르투아 선방 아홉 번이네.
승차이 도와줘.
와.
가운데 아무도 없다.
가운데 씨발 어디 갔는데? 강인이
가운데 한 명도 없다, 한 명도.
있네, 있네.
강인이 어디 갔는데?
저 찾았다.
아, 있네. 어, 통 좋았다.
뭐야? <laughs> 뭔데?
세, 세레모니 하면서, 세레모니 하면서 가네.
종이 인형 아이가?
세레모니. 야, 훈종이 나 있다.
라이터.
좋아, 움직여줘 움직여줘.
라이트.
아, good.
왜 안으로 안으로 걷어야 너 위험하게.
돌아, 돌아.
아, 위험하다. 너무 너무 세게 뛰지 마, 너무 세게 뛰지 마.
오른발이야, 오른발.
오.
왜 안으로 걷어야 너?
잘 잘한다.
레알 마드리드 슛 두 번.
이거 한 영화제 받았다고?
어.
진짜.
어,
한
두 번이요?
감독상,
어, 두 번.
한 확실하나?
근데 한 골 넣었어요?
어.
내 봤는데 와.
감독상 하찬우.
근데 그 씨발 그 슛 하나도 원래 골이야 그거 벤제마.
그 슛이다. 발, 어, 벤제마도 골이고 발베 발베르데 그거
어.
뭘로 받아?
처음에 골 넣은 것도 패스 아니고 슛인데.
브로커.
근데 벤제마는 왜 취소된 거예요?
베, 벵거가 벤제마 골이라네.
이번에 개봉했다.
왜 취소된 거야?
심판이. 어?
왜 취소된 거예요?
옵사이드.
옵사이드. 야, 골키퍼가 씨발 맨 앞 그거 최후방 수비수냐?
브이에이아르 안 해요, 그럼?
뒤에 수비수 한 명 있었잖아.
아니 그게 아니라 기존에 기존에 키퍼가
아, 그거는, 그거는 골키퍼, 어, 골...
야, 저 작전판 해줘라.
아이고.
생각 안다. 기존에 기존에 키퍼가 있으면 앞에 그 키퍼가 나왔어.
아, 형, 아, 모른다. 형 모른다, 모른다.
음. 키퍼가 나오면 이제 뒤에 있는 수비수가 최종 수비수가 된단 말이야. 음. 그러면 로버 로버 로버트슨이
최종 키퍼, 어, 키퍼 역할이지.
돌아야 돼.
금마가 이제 키퍼 위치에 있는 거고. 금마 반 반다이크가
골키퍼가 그거
존나 어렵네. 아, 바뀌네.
반다이크가 수비수. 아, 봐, 같이 가 도와줘 도와줘.
아,
아니,
아, 재욱이 패스인데. 해봐, 만들어봐.
아,
아, 까비.
코너 코너 아이가.
맞아, 맞아.
코너.
아, 씨.
신고하면 안 돼.
제니가 딱 가린디 잡아리 골은.
나도 존나 웃겨. 로켓 같다 로켓.
나도 근데 점프 안 한다.
점프 안 하고 이제.
그니까.
위치 선정이 좋은 거야.
원래 그냥 많이 헤딩하고 나가면 나갈수록 기회가 많아.
그냥 많이 뛸수록 기회가 많아.
가보면 애들이 헤딩을 하기 싫어가지고 잘 안 해.
한 골, 한 골 넣었나?
음, 음.
먹혔나?
나 원래 헤딩 계속 했는데 눈 다치고 나서 못 하겠어.
나도.
난 머리 아파져 다음날. 아, 그 저녁이 되면.
태훈이 형님 왜 저기까지 나와서
진짜 필요할 때는 하기 싫다.
공주로.
자, 좀만 집중하자.
우트가 팔 존나 길더라고.
중앙에 빈다, 중앙에 빈다.
어제 크루투아가 진짜 다 하더라.
오늘, 오늘이다, 오늘.
빠지면서 빠지면서 빠지면서.
나 씨, 그래서 어제
잡나?
이제 하이라이트.
반, 봤나니?
이거 봤는데, 예, 아, 안 봤어.
머리 좀 빌릴게.
페리시치 토트넘 가나?
그 손- 혼자가 사달라 했다던데.
와서 뭐 하겠다 말이야.
야, 딴 사람 가라, 이제.
아, 할 기회가 없어.
다시 간다.
형이 발등 롱킥 좋네.
아, 동영상 다 봤는데.
형아 미안하다.
아닙니다, 형님.
내 롤토체스 하고 있다.
아, 킥 좋다.
좋다.
하고 넣어야 되는데.
아우.
겹친다.
뒤에 간다, 뒤에 간다!
아, 창현 좋아. 그런 거에. 아, 좋아. 잡아줘, 잡아줘, 잡아줘.
다친, 다친다.
잡아.
나이스. 됐다, 됐다.
아, 쫄았네. 쫄았네.
차들이 바짝 쫄아 있는데 지금.
아, 수비 나이스.
근데 이런 것도.
좋아, 진석이 좋아.
아, 그건 또 인정이네. 심판이 현진이면 인정.
수환이고.
오, 찬울이 달리기 뭐야?
와, 되나.
야!
접는다.
마무리! 조슈아!
나이스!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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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laughs>
천천히. 수환이 커버해줘.
야야, 수아리 한 번 더 해도, 한 번 더 해도.
뒤에 없는 것 같은데 지금.
맞다. 아씨, 야, 리플레이 했죠. 아, 롤토체스, 씨.
유사 너무 안 붙어도 된다. 너무 안 붙어도 된다. 이제 살, 이제 와, 이제 살 와. 이제 오고.
몸 돌려, 몸 돌려.
따라가, 따라, 따라, 따라가, 따라, 따라가, 따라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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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 아, 나이스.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상대 빡시노.
발 뻗지 마, 발 뻗지 마.
돌지 마, 씨.
나이스.
나이스 킥! 와.
태훈 good, 태훈 good.
푸근하다, 푸근해.
아.
이렇게 말 계속 해줘야 돼. 아니면 우리 계속 다운, 다운. 태훈이 좋아. 국회, 국회.
아, 태현이 이제 실수가 없어, 킥.
당이 싸워줘, 당이 계속 싸워.
어이구.
와이랑
혼바, 혼바. 움직여!
천천히, 천천히 벌려줘. 수비, 수비수 발 안 걸리게 움직여줘. 다시, 다시 줘, 다시 줘. 찬울, 찬울 사이, 찬울 사이.
야, 저거야, 저거.
Good. 움직이다 올라가, 진석이 올라가. 아이고.
아,
괜찮아. 밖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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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으로. Good, 괜찮아, 괜찮아.
와, 성대 결절. 감독 성대 결절.
공 안 바꿔도 되는데.
그니까, 존나 조, 조공 좋아하네. 아, 상대 수
뒤에서, 진석아, 뒤에서. 뒤에서 안아야 돼. 뒤에서.
파울.
현지다. 아, 뛰라. 이거 할래? 어. 이건 근데 지금 다친 게 아니라 지금 다친 게 그냥 니 이거 그냥 발이 이 정도면은 그냥 아 그만 좀 하십시다 주인님 이러면서 그냥 그냥 타락한 거야 이거.
건드린다.
형 만약에 방금 여기 공 있었잖아요. 그, 와.
나와 나와 나와.
아 졌다.
근데
만사형 잘하는데.
어, 좀 저러네.
이건 이거.
그냥 저 있으라. 또 나가는 거 나을 것 같은데. 움직여줘야 돼. 중앙 줘. 중앙 주고 움직여.
내가 이쪽으로 한번 가봐야 되겠네.
근데 훈정이 왜 왼발을 왜 자주 쓰는 거야?
연습하는 거지. 나도 왼발 계속 쓴다 이가.
실전에서는 안 되는데. 야, 좋다.
아이고 씨, 막하네.
와.
아, 잡나.
자꾸 쪼여주니까 자꾸 세게 찍.
아, 좀 이따가. 아, 위험하네. 좋아 좋아. 너무 늦다.
와, 됐다. 어.
겹친다. 말 말.
이거.
돼, 돼지 맥, 맥단소.
뭐라고 뭐라고?
어, 훈종이.
아, 근데 약간 비슷해졌나? 이랬는데.
저 왼발에서 딱 가면 되는데.
저도 왼발이 없나 보다.
어제 딱 팔로세비치.
얘만 세릴 것 같다.
안 셀 것 같은데?
좋됐다. 또 맞았다.
저수 좋다.
나와 나와 나와!
빨리 나와, 훈종이 나와. 아이고, 줘야 돼, 줘야 돼. 가서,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우리 팀, 우리 팀, 우리 팀, 우리 팀. 아, 나이스.
아, 진짜 존나 웃기네.
올라와, 올라와.
와, 이 줄 데가 없어, 이제.
아, 저, 저, 니, 니 아는 동생 이름 빨리 불러서 나오라 해라.
줄 때 정우
받고, 받고 가라 해라.
나오네. 힘든갑다.
아, 훈종이고.
같이 같이 같이. 콜해 콜.
좋아, 승재, 와, 여기까지 왔나. 오케이, 오케이.
돌아 돌아.
아, 그거 괜찮아.
어 됐다. 몸 돌려 몸 돌려 몸 돌려.
어, 우리 팀인데.
그렇지.
간다.
와, 근데 저 완전 개고픈이었는데.
진짜. 진짜 안 좋지 뭐.
쏘리, 쏘리, 쏘리.
진짜, 진짜 안.
오.
수환이 뭔데? 여자친구랑 아까 같이 집에 있다 했다 했지. 그래. 지금.
야, 저거야, 반대!
와우.
아, 까비.
킥 썰었다.
뭐 저거 다치겠는데. 와, 설마?
전부 다 뒤로.
와, 이거 됐으면.
저 둘이가 형광이 저 용병이네.
어, 쿠르투아, 쿠르투아.
뭐, 어, 용병.
쿠르투아, 쿠르투아. 쿠르투아 킥 이상하다.
예.
훈루투아.
아, 너무 많이 칭찬해줬다.
좋아, 좋아. 태희 집중해.
저 형광 친구 둘이가 잘하네.
쟤 이 팀이 아니라.
맞지?
우리 잡으러 안 되겠다.
그 만사성 친구들이 또 싸움을 잘하거든.
진짜요?
잘 끌어와. 부산 깍지.
뭘 진짜로 니는
아, 형님 잘하죠.
신고 신고 누군데?
싱가포르 싸움 얼마나 잘한대요. 여기 뒤에 싱가포르.
누군데? 아, 지금 싸움 잘하면 말할 건데 나이 먹어가지고
아, 그러니까 이 인프라가 좋다는 거지.
싸움 잘하는 인프라가 좋다고? 그럼 뭔 상관이야?
그러면 이제 축, 축구 선출들이 많거든, 친구들.
그거랑 싸움 잘하는 건 뭔 상관이야?
주법이 좋아.
진서가 마.
니, 니 안 사람이야. 니 맞았나? 맞았네. 씨.
맞네. 그러니까 내가
고등학교 때 많이 괴롭히더라고.
같은 거더라.
친구, 친구.
친구 친구?
응.
어이, 뭐하노?
나이스!
와, 야스키.
훈정이 박! 훈정이 박! 나이스 나이스! 태현이 good!
야, 천이 잘하네.
태현이 달라졌다 이거. 골프 해가지고 코어 좋아졌다 이거.
응.
배열 밸런스 갖춰졌다.
어, 코어가 코어가 늘어나고 어, 반칙 왔어.
아, 골프 저 한번 발라줘야 되겠다.
골프 치나?
천천히 해도 돼. 천천히 해도 돼.
말해줄게. 삼 분 남았다.
화요일날, 화요일날 용원 가는데.
온다 온다. 찬열 온다.
진짜네, 삼 분 남았네.
영원 씨씨가.
<laughs> 마 마치총 만나 또. 태현이 good!
용원 너무 비싸.
대요 대요 오른쪽. 우리 아버지 영원 한 번씩 가는데.
어디 간다고?
영원 씨씨.
아, 용원 씨씨 간다고.
아, 영원.
비싸.
못 보자, 못 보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스쿼트 하자, 스쿼트.
못 풀어.
몸풀해래.
원프레레?
응.
본프레레?
이동국은 병신이다, 그 아이가야. 못 풀어.
본프레레?
두 골은 넣으면 세 골을, 두 골을 막히면 세 골을 넣으면 돼.
원프레레 그 선수들 때렸다던데. 폭행했다.
어허?
살아있나? 아, 그래, 그래 해야 기강을 잡지.
아트 파트는 존나 존나 욕하고 원프레 욕 존나 하고 무시 존나 하고 했다던데.
그래 해야 기강을 잡지.
야, 근데 강인이 최전방 공격수 아이가? 어디?
공 안 오니까 내려왔겠지 뭐.
야, 방금 그래도
야, 가까이서, 가까이서. 혼자, 혼자 사이드로. Good.
손 씻으라는데.
온다.
좋아, 좋아.
정우야, 쉽게 그냥 뒤에.
돼 공이랑 공만 가면 당연히 지지.
어, 봐, 어, 봐,
아 good.
아, 멋있다.
오, 우리 전화.
정우, 태호 왜 이렇게 나오노?
뒤에 진석아 뒤에 진석아 뒤에
어디 가노? 어디 가노?
진섭이 여기.
진석.
승차에도 두 명이고.
네, 맞아요.
이승철이 진짜.
승찬 이승찬.
고추장 고추장.
친구들이 열심히 하네, 잘하네.
뭐라는데 니는?
현진아 일 분!
전반적으로 잘하네.
일나라 씨.
행, 필드 한 가야죠.
그래도 잘 버텼다.
니 좀 치나?
예?
좀 치나?
저 행위보다 좀 칠 것 같네.
어, 뭐고?
아, 맞나? 마, 단톡방 초대해라.
자, 독박 있어요.
어, 골프 단톡방 있다.
아, 진짜가?
아, 이거 또 한번 또.
어, 글로 돌아가노?
수비수 많은데?
어, 지났는갑다.
아, 밟혔어, 밟혔어.
밟혔나?
나이스 비.
아, 빨리 일 분 지났다, 아이가, 임마.
맞고.
뒤에 간다! 야, 말해줘!
여기 뒤를 안 보나? 아니 저건 습관적으로 뒤를 봐야 돼 이렇게.
오.
계속 봐야 돼.